육면체, 팔면체, 그리고 짠! 십면체! 1부터 0까지 숫자도 배우고 점자도 배우는 이것은 점자 주사위! 짠! 만드는 방법 첫 번째, 십면체 도안에 이렇게 점명과 숫자를 쓴다. 두 번째, 가위로 오린다. 세 번째, 여기 굵은 부분 있죠? 여기를 한 번씩 접는다. 접어요. 여기도. 네 번째, 여기 풀칠하는 부분에 목공풀 또는 글루건을 이용하여 십면체 틀을 완성한다. 다섯 번째, 이 틀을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예쁘게 꾸민다. 마지막, 점자를 만든다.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점명을 칠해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펠트지로 붙여도 됩니다. 이렇게 접착제가 있는 펠트지에 펀치를 뚫어요. 그래서 점명에 붙이면 완성! 자, 그럼 만드는 과정을 한번 직접 볼게요. 안녕!
Stop!